는 탄젠트 함수 그래프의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식이 지금 주어졌는데 y는 4 곱하기 탄젠트 2x 마이너스 4분의 파이에 대한 이제 설명이에요. 1번 주기가 파이인 주기함수다라고 했는데, 자, 우리가 새로운 주기는 원래 주기, 탄젠트의 원래 주기는 파이지, 그지? 파이에다가 x의 계수, 절대값이 되어야 됩니다. x의 계수의 절대값 2를 써주면 얘가 바로 새로운 주기다. 그래서 1번은 틀렸습니다. 자, 주기가 2분의 파이인 주기함수다. 파이가 틀렸지. 2분의 파이라고 써야 됩니다. 자, 2번 최대값은 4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4이다. 이 문제는 왜 냈냐면 우리가 사인 함수의 그래프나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는 이 앞에 있는 이 수가 바로 최대값과 최소값을 결정짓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값인데, 탄젠트 함수의 그래프는 왼쪽에서 여기서 보면 알다시피 그래프가 이 위로 계속 뻗어나가요. 이 아래도 계속 내려가고 이쪽으로도 계속 뻗어가고 계속 내려가고, 그러니까 이 최대값과 최소값은 y의 값을 의미하는데 이 y의 값은 끝없이 위로 올라가니까 플러스 무한대, 끝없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마이너스 무한대. 다른 말로 하면은 바로 여기에도 지금 나와 있지만, 자, 실수 전체가 됩니다. 실수 전체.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뭐라고 말할 수가 없다. 자, 존재하지 않는다. 플러스 무한대가 최대값이 아니에요. 플러스 무한대는 값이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마이너스 무한대도 최소값이 아니고 끝없이 값이 밑으로 내려가서 최소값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그래프는 원점을 지난다라고 했는데, 자, 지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얘는 평행이동을 어떻게 했는지 확인해야 되는데, 자, 식을 다시 한 번만 써볼게요. Y는 4 탄젠트 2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8분의 파이. 자, 이 2를 분배 법칙을 다시 해주면 얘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얘 8분의 파이라고 쓸 수 있고, 자, 그러면 원래 식인 y는 4 탄젠트 2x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8분의 파이만큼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원래 함수의 그래프가, 자, 주기가 2분의 파이니까, 주기가 2분의 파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간격이 2분의 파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러면은 이 부분이 4분의 파이, 얘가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돼서 그래프를 그리면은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져요. 그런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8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얘가 8분의 파이입니다. 그러면 그래프가 요 점이, 이 원점이 8분의 파이만큼 옮겨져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지. 그러면 원점을, 이 그래프는 원점을 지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원점을 지나지 않는다. 자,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은 8분의 3파이, 2분의 n파이 플러스 8분의 3파이라고 했는데, 자, 점근선의 방정식을 찾는 게 제일 어려워요. 점근선의 방정식 찾는 게 제일 어려워. 자, 어떻게 찾냐면 <clears throat> 원래 점근선이 평행이동하기 전에 점근선이 바로 4분의 파이, 마이너스 4분의 파이, 또 오른쪽으로 더 갈 수 있겠죠. 오른쪽으로 더 가면, 자, 주기가 2분의 파이니까 4분의 파이에다가 2분의 파이를 더한 4분의 3파이, 이런 식으로 점근선을 그어 나갈 수 있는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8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 자, 여기에다가 8분의 파이를 더해주면 4분의 파이 더하기 8분의 파이는 얘를 8분의 2파이, 자, 얘를 다시 계산할게요. 8분의 2파이 더하기 8분의 파이라고 써서 8분의 3파이가 바로 점근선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8분의 3파이 점근선에다가 주기인 2분의 파이 더하기 n, 얘는 지금 쌤이 다시 한번 써볼게요. 2분의 파이 곱하기 n 플러스 8분의 3파이가 바로 점근선이 됩니다. 점근선의 방정식. 그래서 얘는 지금 파이나 n을 이렇게 곱하기니까 위치를 바꿔 써도 똑같으니까 4번이 바로 정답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래프는 y는 4 탄젠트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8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했는데 얘가 아니고 지금 아까 설명한 것처럼 y는 4 탄젠트 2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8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에서는 점근선의 방정식을 찾는 게 가장 힘들고 어려운데 한번 연습을 해보면서 못 찾겠으면 또 수업 시간에 쌤이 설명해 주겠습니다.